네, 감사합니다. 캐논 변주곡을 한번 연주를 들려드려 봤습니다. 캐논 변주곡 많이 들어보셨죠? 네, 누가 작곡했죠? 그렇습니다. 외국 사람이 작곡한 곡, 네, 바로 캐논 변주곡. 웬만한 클래식은 다 외국 사람이 작곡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우리 간단하게 악기가 어떤 악기들인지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악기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이 악기? 무슨 악기처럼 생겼죠? 실로폰. 그렇습니다. 네, 실로폰이고요. 네, 이 악기는 무슨 악기일까요? 큰 실로폰이겠죠? 네, 작은 실로폰, 큰 실로폰. 바이올린보다 큰 악기는 큰 바이올린. 네, 이렇게 얘기 안 하죠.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 이렇게 이름이 있듯이 이 악기도 이름이 있습니다. 여기는 실로폰이고요. 이쪽에 있는 악기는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마림바. 생소하시죠? 네, 실로폰과 마림바라고 하는 악기입니다. 바이올린, 첼로 이렇게 이름이 있듯이 실로폰, 마림바라고 합니다. 자, 먼저 실로폰부터 소리를 잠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기는 아프리카의 전통 악기고요. 북만큼 정말 오래된 악기인데 실로폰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잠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로폰. 네, 이런 소리가 나는 악기가 바로 실로폰이었고요. 이 옆에 있는 악기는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림바라고 하는 악기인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들어봤던 그 마림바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림바. 이거 들어보셨죠? 많이 들어보셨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림바라고 하는 악기고요. 네. 자, 우리 피아노. 네, 우리 전자 피아노로도 아주 신나는 곡 한번. 네, 전자 피아노입니다. 네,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여러 가지로 바꿔서 전자 피아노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전자 피아노였고요. 그 옆에 전자기타도 한번 팝송으로 한번 들려드릴게요. 우리 전자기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전자기타였고요. 우리 베이스 기타, 이분 정말 여러 가지 악기를 하는데, 네, 이따가 또 다른 악기도 아마 할 겁니다. 20가지 악기 정도를 다루고 있는, 네, 자, 우리 베이스 기타도 영화 음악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베이스 기타까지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악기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는요, 저희가 마칭 타악기라고 하는 악기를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칭 타악기는요, 악기를 보면, 드럼을 안 했네요. 네, 드럼은 시간이 없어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은요, 저희가 드럼 소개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드럼을 소개하겠습니다. 드럼! 네, 감사합니다. 드럼까지 소개를 해봤고요. 자, 저희는 잠깐 내려가서 다른 곳에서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내려가서 다른 악기로 연주를 할 거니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함께 시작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저 배가 지나가서.
여러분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칭 타악기로 한번 연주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저희는 마지막 한 곡이 남았는데 여러분들하고 함께하는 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곡 중에 여러분들 중에 가장 잘하시는 분 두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해야 되냐? 박수만 잘 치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요. 네, 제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거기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박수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손뼉 이렇게 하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넷, 짝! 자, 이렇게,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우리 서서 기다리시는 동안도 같이 한번 해주시면 박수를 가장 잘 따라하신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요게 첫 번째 박수고요. 박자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박수고요. 두 번째 박수 이거보다 두 배 더 빨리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짝, 짝, 짝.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네. 자, 첫 번째 박수, 두 번째 박수를 언제 치냐면 여기 깃발이 있는데요. 깃발에 맞춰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노란색 깃발 첫 번째 박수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짝, 짝. 그렇죠. 첫 번째 박수. 네. 내리면 안 하는 거고요. 자, 파란색 깃발 두 번째 박수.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짝, 짝, 짝. 내리면 안 하는 겁니다. 올리면, 그렇죠. 내리면 안 올리면, 네, 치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빨간색 깃발은 박수를 딱 한 번만, 마지막입니다. 빨간색 깃발 박수 딱 한 번만 치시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간단하죠? 네, 이렇게 안 올라갑니다. 중간에 막 올라가요. 자, 박수 준비. 자, 빨간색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네, 치시면 안 되고, 셋, 넷. 네, 정신 놓으시면 안 돼요. 자, 다시 박수 준비. 자, 갑니다. 자, 빨간색 하나, 둘, 셋. 네, 이때 치면 안 된다고 제가 자, 말씀을 드리고요. 음악에 맞춰서 해당되는 박수를 가장 잘 따라하신 분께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수를 가장 잘 따라하신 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한 번도 안 틀렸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쪽에 또 많이 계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 박수를 한 번도 안 틀리고 끝까지 열심히 쳐주신 분은요, 바로 <laughs> 우리 아버님과 어머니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 나눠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물을 담아갈 수 있는 저희가 주머니를 드렸습니다. 네, 자, 저희 공연 여기서 마치고요. 계속해서 공연도 있고 여러 가지 행사 있으니까 계속해서 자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잼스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